아,
사장님.
음...
저기요.
아...
아, 뭐야, 왜 저래 또?
어디로 가냐?
하렐 포이란으로 갈 예정입니다.
왜?
그곳으로 아네모네 씨가 올 테니까요. 만나서 바로 실행할 생각입니다.
문을 정화? 아니, 소모전을?
네.
부탁이 있다.
얼마나 기다리면 될까요?
진짜 눈치 빠르네. 길어도 한 달, 더 빠를 수도 있고. 그 사이에 이계의 왕을 어떻게 할 방법을 찾아놓겠다. 믿고 기다려다오.
한 달입니다. 그 이상은 힘들 거예요. 이계의 왕이 그랑버스에서 하고자 했던 일은 모두 실패할 거고, 절망한 그는 모든 것을 파괴하려 들 테니까요. 한 달 이상 기다리게 되면 그를 막을 수 있는 수단 대부분은 잃은 상태일 겁니다. 그러니 믿고 기다리겠습니다. 한 달까지만요.
우와, 맡겨라. 문을 정화하는 건 조금만 기다려줘.
응? 문은 미리 닫아놔도 상관없잖아.
문을 통해 전달받는 힘이 끊어진다면 눈치챌 거다. 그러면 물불을 가리지 않겠지. 퇴로가 끊어진 짐승은 날뛰기 마련이니까.
<laughs> 자칼이 하는 말이라서 설득력이 있네.
어머, 리무. 언제 그렇게 말이 늘었나요?
널 보고 배운 거겠지.
역시 자칼님은 예리하시네요. 맹수의 직감 같은 건가요?
유쾌한 녀석들이구만. 그럼 날 기다리는 그 시간 동안 뭘 할 생각이지? 딱히 생각이 없다면 우리랑 같이...
하렐 포일 안에 일이 있을 거예요. 그걸 하러 갈 겁니다.
너 말이야. 전부터 느낀 건데 혹시 예지 능력이 있냐?
없습니다. 그런 건. 그냥 경험이 좀 많은 것뿐이죠.
아...
삼 초 안에 대답 안 하면 연봉 사백 퍼센트 인상안에 암묵적으로 동의하는 걸로 알게요. 삼, 이...
좋아. 그럼 슬슬 움직여볼까? 경리.
에이.
앤더스 영감 아직 있지? 맞네.
그땐 경황이 없어서 인사도 못했군. 헤라클레스다. 몬스터 헌터의 사장이지.
앤더스 호라이즌이에요.
여왕 아가씨가 잘 갈 수 있게 도와준 것 고맙다.
별 말씀을요. 같은 앤더스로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에요.
듣자 하니 못 만드는 게 없는 전설의 대장장이라며? 여왕 아가씨가 칭찬 많이 했어.
오호호호, 그럼요. 저는 못 만드는 게 없죠. 왜냐, 앤더스니까, 전설의 대장장이니까.
그럼 이계의 왕을 쓰러뜨릴 무기도 만들 수 있나?
음,
음, 안 되는가 보군.
말씀드렸지 않나요? 저는 못 만드는 게 없어요. 다만 사소한 문제 하나가 있을 뿐이죠.
사소한 문제?
그의 능력이 어디에 기원을 두는지 모른다는 거죠. 기원을 알아낸다면 그것을 노린 무기를 만들어내는 건 쉬워요. 인간이 상대라면 인간의 피나 피부에 반응하는 무기를 만들면 되고, 고스트가 상대라면 퇴마의식이 내재된 무기를 만들면 되는데, 이계의 왕은 그 기원이 불분명해요. 정체를 알 수 없다는 게 문제죠. 그렇기 때문에 이계의 왕에게 유효한 무기를 만들 수 없어요.
그냥 무지막지하게 강한 무기를 만들면 되는 것 아니야?
고스트에게 그냥 무지막지하게 강하기만 한 검을 휘두른다고 해서 그게 잘 먹힐까요?
안 먹히겠지?
그런 거죠.
그래서 말인데 내가 생각을 좀 해봤거든?
말씀해 보세요.
이계의 왕은 봉인된 그라덴을 흡수해 그랑버스에 왔다. 맞지?
그렇죠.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계의 왕은 그라덴의 힘이 없으면 반쪽짜리라는 말이지.
오, 드래곤 슬레이어.
맞아. 그리고 앤더스 영감은 그걸 만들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지.
죽일 수는 없겠죠. 하지만 그라덴의 힘을 이계의 왕에게서 완전히 소멸시킨다면 승산이 있겠군요.
바로 그거지.
대장간을 지어야겠어요. 가로 세로 오십 미터 정도의 공간이 필요해요.
이곳은 썩어나는 게 땅이지.
그리고 드래곤 슬레이어 제작에는 특수한 금속이 필요해요. 어스마니아 오지에서만 구할 수 있는 귀한 금속이죠.
나한테 썩어나는 게 힘 좀 쓰는 녀석들이지.
좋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슈퍼 드래곤 슬레이어 제작을!
아휴, 그 이름 그대로 쓸 거야?
아, 슈퍼는 좀 약해 보이나요? 그럼 하이퍼 드래곤 슬레이어로.
아니, 슈퍼가 차라리 낫겠어. 우리는 드래곤 슬레이어 제작을 위해 움직일 거다. 넌 어떡할 거냐?
전 그냥 좀 쉬겠습니다.
쉬는 건 좋아. 그런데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는 걸 쉬는 거라고 할 순 없지. 정신 차려, 이 자식아. 언제까지 그딴 식으로 쭈그리고 있을 거냐?
글쎄요. 계속 이렇게 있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하... 턱이라도 한 방 갈겨주고 싶은데 죽을까봐 못 그러겠네.
저는 단 한 가지만을 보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없어졌습니다. 저보고 뭘 어쩌라는 겁니까?
몰라, 뭐라도 해.
됐습니다. 가만두십시오.
아우, 이 망할 자식이 진짜. 야, 하릴 퍼일한 쪽 내전이 끝난 건 알고 있냐? 오필리아 공주 쪽이 이겼다. 이제 오필리아 여왕이라고. 다들 앞으로 나가고 있다 이 말이다. 그런데 넌 여기서 뭐하고 있냐, 어?
역시 저는 없어도 되는 사람이었군요. 백설도 구하지 못했고 내전에 도움도 되지 못했고 저는 뭘 위해 살았던 겁니까?
아... 야, 꺼져. 일주일 준다. 당장 여기서 꺼져. 꼴도 보기 싫으니까.
왜 백설이 사라져야 했던 겁니까? 백설이 도대체 뭘 잘못했다고? 왜? 왜?
자, 녀석들아. 오늘부터 너흰 광부다. 좀 전에 보여준 광석이 보이면 최대한 상처를 내지 말고 캐. 그리고 여기로 가져와. 이상! 끝이다.
사장, 내 질문이 있는데.
뭔데?
네, 빠지면 안 되나?
안 돼.
대장, 나도 질문이 있는데.
뭔데?
내 갑옷 강화에 좀 쓰면 안 되나?
안 돼.
형님, 저도 질문이 있습니다.
뭔데?
오늘 저녁 메뉴는 뭘로 할까요?
사슴고기 스튜.
이봐, 나도 질문이 있다.
하지마.
왜지?
그냥 하지 마. 자, 질문 끝났으면 출발해. 시간 없다.
아, 이게 뭔 짓이고. 내 참 살다 살다 별일을 다 해보네. 이 용잡이 배가가 광물을 캔다고? 아, 나 이거 어디 창피해가 고개나 들고 다니겠나?
그런데 사부, 전부터 궁금했는데 용을 잡아본 적은 있는 건가?
아니, 본 적도 없는데.
그런데 무슨 용잡이야? 사람잡이겠지.
야, 임마, 멋있다, 아이가, 응? 용잡이 얼마나 멋있노?
최강의 사자도 만만찮게 멋있습니다.
아이고, 최강의 사자. 싸장 전마 말하는 기가. 전마 저건 안 돼. 안 될 인물이라. 아유, 저 봐라, 저. 지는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하는 기 말은 또 오질나게 많아요.
해독된 지 얼마 안 돼서 힘드실 겁니다.
그러게 갑옷을 입었어야지. 갑옷은 독도 막아준다고.
나약해서 그런 거다. 나를 봐라. 감히 독 따위가 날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나? 강한 신체가 있다면 독은 그저 음료수일 뿐이지.
아니, 갑옷을 입으면 다 해결된다니까.
제자니 그러고 보이 갑옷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제?
안 입었지.
철에 맨살이 다가 추울 낀데.
그래서 갑옷 안에 발열제를 덧댔다. 제법 견딜만해.
그냥 내복을 입으면 되지 않을까요?
멍청한 놈! 내복은 남자가 입을 것이 아니다! 남자라면 추위와 맞서 싸워야 하는 법! 내복 따윈 비급자들이나 입는 거다!
이것들아, 일하라고 일!
저, 사장님.
왜?
앤더스님 말인데요.
지금 대장간 만든다고 바빠 보이던데 왜? 뭐 볼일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음...
아, 나도 알아.
네?
무조건 믿는다거나 하는 일은 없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
네.